Secondo giorno. Maria, madre di umiltà e amore.
둘째 날, 겸손과 사랑이 어머니 마리아.
Ha fatto tutto lei, disse Don
돈 보스코는 지상의 삶을 마감할 즈음 젊은이들을 위해 살아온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모든 것은 다 그분이 하셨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사제 교육자는 성모님께서 자신의 삶 속에 구체적이고 은혜로이 개입하시는 것을 보며 성모님께서 그러하셨듯이 자신의 삶에서 일어난 마리아의 개입을 마음으로 묵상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i Mariani capitati nella propria vita.
Carissimi, ieri dicevamo che bisogna trovare Maria, ma perché Dio desidera questo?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는 마리아를 찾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E per quale motivo occorre passare attraverso di lei?
하느님께서 왜 이것을 원하실까요? 그분을 거쳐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돈 보스코는 왜 그분께서 모든 것을 다 했다라고 말을 했을까요?
E perché Don Bosco afferma che ha fatto tutto lei?
성경과 전통의 도움을 받으며 이를 살펴봅시다.
Facciamoci aiutare dalla scrittura e dalla tradizione. Maria ha trovato grazia presso Dio, è piena di grazia, perché ha dato la vita a Gesù, che è l'autore di ogni grazia.
마리아는 모든 은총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드렸기 때문에 은총이 가득하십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녀를 하느님 은총의 보관자이자 수호자로 선택하셨습니다.
Dio l'ha scelta come tesoriera e custode dei doni di Dio.
즉, 모든 은총은 그분의 손을 거치게 됩니다.
E questo significa che ogni dono passa per le sue mani. Ricordate a Cana di Galilea, quegli sposi non avrebbero vissuto bene la festa senza l'intervento dell'aiuto concreto di Maria.
갈릴레아 가나의 혼인잔치를 기억하세요. 마리아의 구체적인 도움이 없었다면 그 신혼부부들은 잔치를 잘 치르지 못했을 것입니다.
Ogni figlio nasce da un padre e da una madre.
Allo stesso modo, ciascuno di noi ha Dio per padre e Maria per madre.
모든 어린이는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듯이 우리 각자는 하느님을 아버지로 마리아를 어머니로 모시는 것입니다.
Dal momento che lo Spirito Santo ha formato Gesù nell'utero di Maria, allo stesso modo anche la forma di Gesù in noi si realizza grazie all'intervento di Maria.
성령께서 마리아의 태중에 예수님을 형성하셨듯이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모습도 마리아의 개입을 통해 실현됩니다.
E Maria, come ogni mamma, ha nutrito suo figlio Gesù, anche oggi continua a nutrire noi, suoi figli, sue figlie.
마리아는 모든 어머니와 마찬가지로 아들 예수를 키웠고 오늘날에도 자녀인 우리를 키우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성모님이 우리 곁에 계실 때 성모님의 성덕, 특히 겸손과 사랑이 우리 안에 생겨납니다.
Dunque, quando Maria vive accanto a noi, sorgono in noi le sue virtù. In particolare, io penso, l'umiltà e l'amore.
Bueno, mi nombre es David Tager, soy músico, compositor y productor eh, de la ciudad de Buenos Aires.
저는 다비데 따헤르로 부에노스아이레스 출신의 음악가이자 작곡가, 프로듀서입니다.
Eh,
저희 집에는 항상 음악이 흘러넘쳤습니다. 매우 보헤미안적이고 예술적인 분위기였어요. 사실 제가 노래를 만들고 작곡을 시작하기는 쉬웠죠. 일종의 탈출구였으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도피처와 만남의 장소를 동시에 구축했던 것이죠. 일상의 탈출구이자 다른 사람들을 위한 만남의 장소 말입니다.
San Juan Evangelista, ahí en La Boca, eh, tengo los mejores recuerdos. Eh, me ha enseñado y me ha, me ha dado eh, un refugio a mí en una época muy difícil de mi vida.
저는 산후안 에반젤리스타 학교 출신으로 이 학교에 대한 최고의 아름다운 추억이 있습니다. 제 인생에서 매우 힘든 시기, 사춘기 시절에 완전히 외로움을 느꼈던 시기에 저에게 가르침을 주었고 피난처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 학교에서 신부님 중 한 분이 어느 날 제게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는 열쇠를 주신 덕분에 음악과 다시 연결되기 시작했어요. 저는 피아노도 없었고 음악도 못하고 있었으니까요. 음악에 대한 큰 열망이 있었지만 항상 귀로 듣는 것에 만족했었죠. 수업이 끝나면 이유야 어찌됐든 집에 바로 갈 수 없어서 몇 시간씩 학교에 머물러 있곤 했는데 그 무료한 시간을 저는 그저 입으로만 연주하는 것으로 때우곤 했죠. 그러니까 제게 그 열쇠는 매우 중요한 것이었고 때문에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고 감동을 받습니다. 저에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그 신부님이야 모르는 것 같지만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Producción, ¿no? Eh, en donde se generen redes, Vínculos, más músicos y lo que sea. Digo, estoy conociendo un montón de gente muy copada. Siempre tuve esa suerte, pero
나중에 유명한 기타리스트 레온 지에코와 녹음한 후에 제가 품은 꿈은 이러한 유형의 성취가 결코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네트워크, 인맥, 다른 뮤지션 등과 연결되는 것 말입니다. 덕분에 거장들을 많이 만나고 있죠. 저는 항상 운이 좋았지만 지금은 음악으로 연결되고 같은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꿈이라는 네트워크를 계속 엮어 나가고 그것이 제 개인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집단의 성장에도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나아간다고 여겨요. 자신이 믿는 바를 위해 노력하는 것의 중요한 점은 그것이 실현되었을 때 매우 큰 보람을 느낄 수 있고 때로는 예상했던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생각했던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실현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어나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뿐 아니라 다른 많은 아티스트들에게도 그런 일이 있었고 예술가들과 함께만이 아니라 제 삶에서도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믿을 수가 없어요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저는 먹고 살기 힘들었던 가난한 동네에서 자랐기 때문에 제게 벌어지는 어떤 일들로 인해 더 잃을 것은 하나도 없을 거고 얻을 것만 잔뜩 있다고 생각했었죠. 그래서 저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이 환상적입니다. 얼마 전 비올라에 대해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걸 만들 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인터뷰를 보면서 와우 라고 말하며 저기 나가면 정말 좋겠네 라고 말하곤 했죠. 그리고 오늘도 저는 프로듀서와 매우 친하게 지내고 있고 그는 행사를 할 때마다 저를 부릅니다.
y yo lo que pienso es que en los sueños también pueden ser sueños muy grandes, pero también hay que, hay que ser sueños pequeños y metas que hagan que, que no te sientas frustrado y que todo lleva una construcción y lleva tiempo. Entonces, eh, no es de un día para el otro. Y cuando pasa,
꿈은 아주 클 수도 있지만 좌절감을 느끼지 않을 작은 꿈과 목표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모든 것에는 이루어져야 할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죠. 일이 일어날 때 이것이 지닌 가치를 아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지 않으면 점점 더 많은 것을 원하겠지만 그런 생각은 앞으로 나아가는 엔진으로서는 좋겠으나 꿈을 갖는다는 것은 꿈꾸는 것만으로 머물지 않고 구체적으로 실현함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네, 항상 인도해줄 사람이 있다는 것은 중요합니다. 인도자란 작은 문 같은 것이라고 생각해요. 항상 끝까지 동행해야 하는 사람일 필요는 없을 거예요. 저는 버려진 고아처럼 느낄 정도로 이 문제로 많은 고통을 겪었고 치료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부모님은 계셨지만 저를 동반해주는 누군가의 힘을 느낄 수 없었고 현실에서는 항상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캐나다 출신 음악가요 프로듀서인 신부님이 계셨어요. 그분은 저를 많이 동반해 주셨습니다.
때때로 이것이 제게 문을 열어주고 또 혼자가 아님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그분들이 저에게 해줬으면 하고 바랐던 일을 하려고 합니다. 이전 지점으로 돌아가서 볼 때 꿈을 꾸기 시작하면 그 과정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도전을 해보는 것이죠. 잘 안 되더라도 적어도 시도는 했으니 크게 상관없어요. 제가 보기에 노력하지 않는 게 가장 나쁜 것 같아요.
También hace que, que vayas viendo ese proceso. Entonces te la estás jugando. Si después no se da, no importa, porque ya está, vos lo intentaste. No intentarlo me parece que es peor.
Vergine Maria, donna dal cuore semplice
성모 마리아, 단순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진 여인이시여, 당신은 조용히 숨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지극한 겸손과 신중한 지혜로 가나의 신랑 신부 얼굴에서 행복이 사그라질 때 당신은 아들과 함께 개입하셨나이다. 긴장과 갈등, 고통과 외로움이 지배하는 곳에서 고통받는 인류의 필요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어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과 우리 마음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넘치고 평화와 평온을 발산할 수 있도록 해주소서.
e solitudine. Amen.